좀 키가 살짝 올라다 가고
아유, 이게 가면 어지러워, 확실히. 봐봐.
응?
이게 많이 흔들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고프로로 가고 짐벌 좋죠, 짐벌.
예. 예. 이게 움직일 때 어지럽더라고, 이게.
응. 짐벌 너무 좋고. 어제 스튜디오 아저씨 와가지고 빨리 자기 막 짐벌 있다고 막 하면서 이걸 다 찍어요 이러면서.
근데 그게 좋긴 한데,
응. 거기 하시 이제 그 음악회 연주하는 거 찍으니까 실내 안에서만 찍으니까.
아니, 그게 좋긴 한데, 이제 갖고 다니려면 짐이 커.
작던데?
예?
이러고 비슷해.
아니, 박스까지 있어야 되고.
배터리 응? 아니야. 배터리 좀 조그맣던데?
아니까, 이거는 이제 작은데, 예.
어, 그렇지. 아니, 고프로나 별로 차이가 없다 이거지.
짐벌 하나 사?
또 사? 씨. 너무 잘 뺀 사람 우리는 너무 많이 사.
배고픈데? 배부른데? 어, 꽈배기 봐.
뭐 대형 가방인데?
어, 엄청 크다. 꽈배기가.
안 돼, 너무 배불러. 우리 또 이성당 갔다 왔어. 피할 게 없다.
와, 주차장이 낚싯배로 그냥 낚시, 저 관광버스도 낚시하러 온 거야.
응. 야, 거기 광고.
저기 낚시집에서 모집을 해, 저렇게.
응. 근데 우리 너무 시간이 심하다.
이건 뭐냐? 망고. 망고 젤리인데? 야, 망고 젤리야.
광고
저번에도 많이 나왔다, 야, 그래도.
많이 났는데?
가보자, 저거. 오, 자연산 대야.
응.
자연산 대화.
오늘 쭉 따가다.
어, 많이 싸네. 우와. 야, 갈치 봐. 7만원짜리, 한 마리에.
엄청 크다.
와.
너무 크다.
그러니까, 와.
아, 근데 엄청 크다고요? 크다고.
10만원짜리도 괜찮다. 10만원짜리 좋다, 야.
근데 알된 것 같아.
알뱅도 맛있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와, 저거 두 마리만 대박, 대박. 완전 대박이다.
아.
간재미.
안 되니?
이거 장모님 사다 주고 싶다, 씨.
<laughs> 엄마 이제 못해, 늙어서. <laughs>
아니, 간재미 저거 무침 좋게 되게 좋아하시잖아.
옛날 아빠가 있었지.
자연세대 안에.
응.
좀 사이즈 좀 작다. 예.
병어도. 병어도 먹지나.
병어 저거 작다, 3만원짜리는.
응. 2만짜리 있는데 뭐.
신생분을 좋아해. 거기 노인네들은.
갈치. 갈치 하나 사갖고 와야겠다, 씨.
오늘 날이야?
아. 일로 와봐, 자기야. 이건 바로 내린 거예요.
이제 내리.
예. 경매한 거지. 어휴, 엄청 넓다. 이 빵 봐. 내 거보다 더 커.
이거야? 아, 여기서 해서 파는 거야?
팔지. 여기 어차피 경매 다 끝난 거니까. 아, 너무 큰 건 필요 없지. 가보자. 괜찮다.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야. 3만 원짜리 좋아요.
이야, 신선하다. 눈깔 봐. 눈깔이 그냥 초롱초롱 하잖아.
여기가 저희가
어?
약간 가운데 있는 게 초롱초롱하고 양 끝에 있는 게 약해요.
어,
그리고 얘 이쪽은 안 싱싱해요.
어.
근데 옆에는 좀 이게 좀
잘 나와, 잘 나와.
전화도 필요하시면 사시고.
가자. 아니, 우리 전어 체질은 아니야. 그때 여기서 샀어. 광어회를.
근데 이 방언이 아니었어.
아, 그거 아니었던 것 같아.
10만 원이다, 10만 원. 이게 10만 원. 2,000원, 이거. 살코기도 키로에 15,000원이다.
같이 다 갖고 있을게요.
어휴, 근데 이거 다 해서 25,000원이네?
가다 들이대야 되는 새끼가 냄새.
아니, 별로 안 좋아해. 갈치 손질한다. 어?
손질을 하시.
어어어. 손질 비용 따로 달라고 하더라고.
집에 가서 손질하면 냄새 장난 아닐건데?
집에서 못하지. 얘들 손질 해갖고 와야지. 여기가 좀 더, 저쪽보다 좀 더 커. 저쪽이 더 싸 보인다? 없어. 없어. 어? 어?
작은데 개수가 좀 많고. 작은데 개수가 많고. 그래서 몇 마리.
너무 작으면은 저기 먹을 게 없어.
너무 작지 않아?
너무 작잖아. 이 넓이도 그렇지만은 이 빵이 좀 있어야 돼. 빵이.
꽃갈치랑 들어가세요. 꽃게도 15,000원 키로.
아니, 이거 어떤,
이 정도? 이게 10만 원이에요?
네.
음.
아, 손질해 가세요. 얘도 10만 원. 거기 많은 것도.
작은 대신 개수가 많고.
예. 이 앞에 거는 8만 원.
이게 낫다, 이게.
이거 괜찮지?
이런 거.
아, 손질해 가세요. 손질하는데 5천 원 들어가. 아줌마들한테. 그럼 뭐 소만까지 내주니까.
안에 내장이 멋이 내장이 많나?
아, 여기는 그물로 잡아서 내장이 터져요.
아, 터진 거구나.
예.
아, 그래서 볼록하게 보이는구나.
예, 여기는 은갈치가 아니고 먹갈치야.
그치.
막 대량으로 막 한 번에 잡아버리니까 자기들이 취해서, 예, 내장이 금방 터져. 근데 물이 나빠서 터지는 건 아니니까. 여기는 갈치들이 반짝반짝하지가 않잖아, 은갈치처럼.
그치?
아, 먹갈치라 색깔이 틀다.
예.
이거 낚시를 잡아야지.
아.
반짝반짝 빛나는 거지. 이건 그물로 잡는 거니까.
막 들고.
응. 괜찮긴 하다.
응. 은갈치가 아니라 그러면 색깔 안 하고. 7만 원.
이건 오늘 온 게 아니야. 눈깔 봐봐, 눈깔이 이렇게 흐리멍텅 하면 안 돼. 아까 그 집이 이 집 같아. 이 집, 자기야.
여기 8만 원짜리고.
8만원짜리도 괜찮은데?
맨 끝에 있는 여기.
어?
여기 나는 여기 다 괜찮은데 요 맨 끝에 있는 게
뭐가? 아, 이쪽에 있는 거? 이쪽에 있는 거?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아까 저기로 나왔어.
저기 살까? 어?
크기가 어떤 것 같아?
어?
크기가.
크기는 얘가 더 커 보이긴 한데? 얘가 훨씬 크지? 어? 어, 훨씬 크지, 저기. 대화 크다. 어. 8만원짜리 하나 살까? 아니면 저기 살까, 그냥?
파란색 좀 깎으려면 안 깎아주니?
예? 물어봐. 자기가 물어봐.
사장님, 이 집이 저 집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죠?
몇 번 집이세요?
틀린 집이에요, 틀린 집.
틀리지? 아.
몇 번이세요? 사장님?
저희는 18번.
8번.
네. 저희 29번.
아.
아까 어떤 게
아까 이거 보셨나?
이게 10만 원이라는 거잖아.
예, 예.
이거, 이죠. 이거,
이게 다 똑같이 10만 원이야?
이게 8만 원.
예.
이게 10만 원.
아까 6만원.
뭐, 비슷하네. 이게 더 크기는 더 커 보인다. 크기는, 그렇지.
내장이 더 보이네. <laughs>
뭐, 손질해갖고 가야 되니까, 우리 어차피.
손질해서 가면 토만토막 다 내줘요.
사장님 조금 빼주시면 안 돼?
네, 얼음채 갖고 가시면. 이거는 우리는 입찰 본 거에서 수수료를 붙여서 파는 데라 여기는.
그렇죠. 예.
그래서.
작은 거라도 하나 주면 안 돼.
응?
<laughs> 작은 거라도 하나 줘요.
그래서 뭐
와, 갈치 크다, 오빠.
작은 거라도 하나 줘. <laughs>
이렇게 하자가 없어지면 나는 막 손해였어.
<laughs>
어떤 걸로 주게?
어떤 걸로 할 거야, 자기?
골라봐요, 일단.
갈치는 얼마예요?
골라봐. 일단.
10만원, 8만원, 6만원.
아, 요게 8만 원?
예.
이것도 괜찮아.
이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쪽,
설명서가 너무 작아서.
저, 이거 사야 돼.
응, 그러니까 너무 작아서.
어떤 거 살까? 빨리 골라.
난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상자 더 하려고. 그거 말고 좀 큰 걸로.
색깔이.
아니, 색깔 생각하지 마.
그런 걸로.
어차피 똑같아.
8만원짜리.
네?
예.
뭐 저거 아까 저 10만 원짜리나 얘 사이즈나 갖고만.
아, 근데 이렇게 남은 걸 어떻게 우리도 산 거를.
큰 거는 저기
이게 없어, 이렇게 봐봐.
아니, 너무 큰 것 같아, 그거는.
지금 이게 다야.
징그러워.
저건 어때?
지금 이게 다야.
이거?
그거 사자.
좀 해줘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응.
어?
이렇게 해서
이게 괜찮아 보여, 나는.
아니, 이게 뭐, 어떻게, 뭘.
어. 사장님, 요걸로 주세요, 요걸로.
이걸로?
이거, 예, 이걸로 주시고.
예.
이걸 하나 맡겨주세요.
손질 안 하시고?
아니, 손질하시게.
손질 하신다고?
네.
저 따라오세요, 한분.
예.
계산은? 했어?
아니야.
아. 여기, 저거. 어. 아이스박스 해달라고 해야지. 아이스박스 또, 돈 받아, 그것도. 사장님, 이거 아이스박스 포장 할 건데, 예? 아. 아, 예, 예, 예. 크다. 빵이 저 정도는 돼야지.
갈치도 손맛 마사지 안 한 거를 사 먹는 거야?
간재미 하나 사다 줄까? 장모님?
엄마를?
어.
어? 엄마 혼자 먹겠어요.
아니, 또 오면 또 냉동실에 넣어놓고 누군데 두 번째?
들려면 힘들잖아.
뭐 가는 길인데, 뭐. 뭘. 아니, 그냥 사다 주면 되는 거야, 자기야. 뭐, 그 나머지 뭐 섞어갖고 버리든 말든, 그건 우리 게 아니야. 그거는 주는 순간 우리 게 아니잖아. 장모님이 알아서 하는 거지. 예? 어. 셋째 똥을 주든, 동네 사람이 끓여 먹든, 개를 주든, 그지? 와, 저,
저거 그 옆에 저거 뭐지? 시골집에 있던 거 저거 뺏겨가는데?
어? 뭘 뺏겨?
저거 뭐지? 비닐!
아니요, 아니요.
저기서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저 은분 다 벗긴 거야. 저 먹갈치는 은분을 벗기는 게 아니야.
어. 그냥 저기 그러면 다 징역 포장만 하면 돼?
어. 그러니까 이게 은갈치는 그 비늘이 너무 많아갖고 저걸 먹으면은 설사나거든.
응.
근데 너무 많이 벗기면 볼품이 없지.
응.
그래서 살짝만 벗기는 거야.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난대, 이게.
정말?
아, 이게 은갈치 그 은분을.
아.
저 별거 아니야. 저 아가미에서 3분의 1만 뜨고 딱 잡아당기면 내장이 저렇게 빠져나와, 다.
내장이 장난 아니게 많이 나와.
어, 그래서 빠져나와.
뭐, 반 이상 빠져나와.
어, 원래 그런 거야. 집에 가서 이제 저 시커먼 거 이제 다 닦아야지. 큰 칼로 줘야겠다, 이거는.
우리 따로 5,000원인가 내는 거죠. 계좌로 하든지 저거잖아. 카드가 없어, 여기는, 자기야. 여기는.
아니, 저기서 계산하지. 저기 뭐 하라잖아. 산 데서.
뭐, 아이, 아. 예?
5,000원.
5,000원. 여기는 쏘는 거 솔지하는 거 따로 주는 거고. 아이스박스는 거기서, 예, 예.
거기에서 이거 하면서 계산하고. 이제
이거 풀치. 자기야, 풀치 말린 거.
그러니까 나도 이거 아까 자기한테 이거 봐봐.
아, 이거, 그 뭐, 멸치 조이듯이 졸여 먹으면 괜찮아. 자기야.
어?
멸치 조이듯이.
그런다고 하네. 냄비에 좀 시작하시는.
우리 38번. 18번, 18번. 어, 어. 사장님, 이거 아이스박스 좀 넣으려고 하는데, 우리.
2,000원 주시면 돼요.
예.
결제 안 했거든요?
아, 이거 갈치값도?
예, 예, 예.
아, 크기가 아쉽다. 하나 사고 싶은데.
이거?
진짜 그거 크기가 아쉽다.
이거?
아니, 근데 결제를 왜 안 하지, 미리? 그냥 가면 어떡하려고?
조용만.
그러니까, 아니, 아, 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나쁜 사람도 있지만 좋은 사람도 많아. 아, 저기서 팔아서 그랬어.
아니, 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렇지도 않아.
아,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모르지, 어째. 그리고 이제 아는 사람도 어쩌다 그냥 가고 이제 이 앞뒤를 안 지나다녀. 못 지나다녀.
아, 그러니까, 아니, 사람이 다 좋긴 한데, 한 명 중에 한 명, 10,000명 중에 한 명 그런 사람이
찔리니까 안 지나가.
있어요.
있거든.
어쩌다 있어.
예, 그러니까, 다 그렇진 않지.
이리 와, 동파라.
와, 대하 괜찮네.
갑오징어도 손질해 놓은 거야.
어디 봐봐. 간재미? 대하 여기 괜찮다, 이거. 대하. 대하 좋지. 가자, 그냥. 예.
예? 제가 여기서 사고 싶은데 너무 작다. 같이 한번 사줄라 했더니 아까 그게 제일 크다, 대하나.
응.
간재미 봐, 간재미 3만원.
이건 얼마예요?
어? 자기야, 10,000원 차이는 사실 우리가 눈으로 파악하기 어려운 그거야.
응.
내가 저기서 사는 이유는 저기 신선하니까 이거 경매 받은 거니까 저기는.
응. 이거 밑에 거지?
예. 이 꽃게 봐, 꽃게.
안 좋아. 뭐 간재미가 어쩌고저쩌고.
살 거야?
아,
아니, 자기가 안 산다, 안 살 거, 안 사는 거 같아 얘기해서 내가 사다 주려면 갖다 줘.
엄마가 사고 싶으면 사겠지.
아니, 사고 싶으면 사라니까? 사다 드리고 싶으면은?
아유, 엄마.
자기가 별로 있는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온 거야.
아니, 엄마가 얼마나 드시겠어.
야, 이거 1,000원 사다 주면 좋겠다, 야. 씨, 오징어.
머리만 있어.
어.
두 마리에 10,000원? 두 마리 10,000원.
저거. 한 바구니에 10,000원일 것 같은데. 같이. 그저 가자.
갈치 이렇게 심하게 사본 거 처음이에요. <laughs> 집에 저기 먹어야 생선이 많은데 지금 생선 터진다고 지금.
어.
어떤 이거?
어.